안녕하세요. 오늘은 데이식스 콘서트 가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렸던 데이식스 콘서트 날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이일 금요일이고요. 지금 저는 직장인이기 때문에 오전에 반차를 내고 얼른 업무를 마무리했고 지금 준비를 다 하고 이제 나가기 직전입니다. 저는 원래 약간 특별한 여행이나 오늘 같은 콘서트에 가기 전에 좀 준비를 하는 거, 하는 과정에서 또 즐거움을 느끼거든요. 그래서, 어, 업무를 마치고 제가 좋아하는 러쉬 향으로 또 머리도 감고 반신욕도 하고 지금 굉장히 개운한 상태고요. 최상의 컨디션인 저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굉장히 <laughs> 신나 보일 수도 있는데요. 뭐 신나는 걸 어떡해요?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어, 데이식스 콘서트 가기 전에 이렇게 집에서 살짝 브리핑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집에서 콘서트장까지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더라고요. 콘서트 장소가 잠실 실내 체육관이기 때문에, 어, 또 가는 과정에서 지치면 안 되기 때문에 짐을 좀 최소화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가방, 이 새로 산 프라이탁 가방에 모든 거를 담으려고 하는데요. 이 가방을 잠깐 자랑? <laughs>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 제가 원래 이 가방을 살 계획이 없었는데 엄마랑 홍대 프라이탁 매장을 갔다가 이 색깔에 반해가지고 또 사게 됐습니다. 그래서 조금 지금 지갑 상태가 좋진 않은데 어쨌든 예쁘기 때문에 저는 만족한 상태고요. 그러면 이 가방 안에 무엇을 들고 갈지 짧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 다섯 개입니다. 다섯 개. 가장 중요한 거는 데이식스 응원 워치입니다. 이게 버전 쓰리이고요. 제가 이 콘서트에 가기 위해 새로 장만을 했거든요. 원래 제가 버전 투도 있긴 한데 너무 이제 퀄리티 차이가 크기 때문에, 그리고 얘 보면은 벌써 누리끼리 해졌어요. 그리고 이 크기에도 차이가 있고 얘는 연동이 돼서 콘서트장 안에서 다른 이제 마이데이 분들과 응원을 할 때 색깔이 맞춰서 이렇게 움-, 그 연동, 자동으로 연동이 되거든요. 근데 얘는 이 기능이 없기 때문에 살 수밖에 없었어. 그래서 요 워치랑 요 워치도 갖고 갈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마이데이인 게 전혀 부끄럽지 않고 자랑스럽기 때문에 이 집에서 나가는 순간부터 이렇게 양쪽에 차고 갈 겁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저는 모든 과정들을 즐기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응원 워치를 가져갈 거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보조 배터리입니다. 제가 지금 이 마이데이 워치도 있고 이제 핸드폰으로 사진이랑 영상도 많이 찍을 거기 때문에 얘도 갖고 갈 거고, 그리고 제가 지금 찍고 있는 고프로도 가져갈 거기 때문에 혹시나 모를 배터리 소모 상황을 대비하여 이 보조 배터리를 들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지금 넣어볼게요. 넣어보고 오늘 착장도 조금 소개를 드릴게요. 이렇게, 아, 이거는 조금 이따 차고 갈게요. 지금 찰까? 음. 이렇게 긴팔 위에 이렇게 차고 갈 겁니다. 얘도 이따가 차고 갈게요. 그래서 전체적인 룩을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갈 거거든요. <laughs> 이렇게. 그래서 잠깐 소개해드리자면 우선 어, 액세서리로는 제가 좋아하는 이 리본, 실버 리본을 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좋아, 제가 비즈랑 레이어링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목걸이로 요, 요 두 개, 얘랑 그리고 뒤에 이 진주 목걸이를 두 개 했습니다. 네, 저는 약간 이런 느낌을 <laughs> 전체적으로 좋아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반지도 끼고 갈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어, 콘서트에 가기 위해서 지금 이 위에 있는 어, 뭐라, 후디를 샀거든요. 근데 지금 잘 안 보일지도 모르겠는데 굉장히 딱 몸에 타이트하긴 한데 뭔가 몸을 딱 잡아주는 느낌이라서 되게 뭔가 핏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짧긴 한데 그래서 제가 하이 웨이스트 청바지를 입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런 느낌으로 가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어, 그래서 지금 그래도 간단히 뭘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집에서 엄마가 조금 남겨주신 김치볶음밥을 빨리 먹고 이제 잠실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 봐. 미쳤어. 보이시나요? 그래서 이렇게 워치를 차고 바로 잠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도착했거든요. 근데 지금 좀 어색해요. 왜냐면 <laughs> 다들 이제 마이데이 같은데 다 모르는 사람들이니까 괜히 막 눈 피하게 되는 거 있죠. 근데 전 당당하게 지금 그 워치를 하고 지금 종합운동장에 도착했거든요. 이렇게.
지금 몇 시지? 네 시 반, 세 시간 반 남았어요. 그래서 잠깐 그 마이데이 워치 연동을 하고 잠깐 기다렸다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팬클럽 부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줄을 서서 가야 됩니다. 지금 많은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깜짝 놀랐어요. 귀엽네요. Love. It says love. <laughs> 이, 오, 사진 잘 나왔다. 이렇게 성진이 있고, 다른 것도 한번 볼게요. 성진이 있고, 영키, 오, 사진이 화질이 좋은데요? 그 다음에 원필이, 음, 원필이, 그리고 도훈이까지 있어요. 어떡해.
그 뭐지? 핸드폰 새로 하면 hello 안녕하세요 막 그거 있잖아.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티켓 확인 한번 도와드릴게요.
티켓이요?
아, 네.
여기 라인이 근데
보시면 들어가시면 되세요. 십일 구역 이쪽.
가 열이거든요.
오!
네.
혹시 여기
십일 구역 십, 지금 보시면 여기 앞에 있는 게 열이거든요.
십오 열 십이 번. 네네.
십오 열이고 이쪽으로 좀 더 들어가셔야 돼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오, 미쳤다.
계단 조심하세요.
네. 여러분 들어왔거든요? 미쳤어요.
짐이 너무 많아. 들었거든요? 지금 제 시야는 이겁니다. 어? 이게 아니라?
다 지나고 나서야 누구보다 따뜻했던 네 말투도 나보다 더 기뻐하던 모습도 나와 같이 생각이 딱 말해보는 거야. 어서 날 바라봐주던 그 눈빛, 날 불러주던 그 목소리, 그 모든 게 내게 정신없이 살았어. 아무렇지 않은 척해도 혼자 있을 때면 너무 생각나서. Oh no. 일부러 괜찮은 척 웃었어. 웃다 보면 괜찮을까봐. 그러다 보면 정말 웃을 수 있을까봐. Oh no.
콘서트 끝났어요. 진짜 그냥 역광인데 그냥 대박. 대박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집에 도착을 했고요. 아, 지금 할 말이 사실 너무 많거든요. 그 첫 곡에서 우선 오열을 했고, 그다음에 제가 생각했던 곡들 중에 남겨둘 게 아니면 어쩌다 보니 중에 하나는 꼭 불러줬으면 했는데 어쩌다 보니를 불러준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너무너무 지금 감격스럽고, 사실 지금 열두 시거든요. 그래서 빨리 우선 집에 가서 또 저녁을 못 먹어가지고 조금 배고파요. 그래서 이 라면을 먹으면서 조금 충전을 하고 돌아올게요.
안녕하세요. 콘서트 다음날 아침입니다. 어제 콘서트 끝나고 집에 오니까 열두 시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뻗어가지고 마지막 브리핑을, 총평을 좀 남길 시간이 없었는데 이렇게 다시 카메라를 켜봤고요. 일단 한마디로 그냥 대박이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제가 원하던 곡이 너무 라이브로 듣고 싶었던 곡이 두 개 있었거든요. 그 남겨둘게랑 어쩌다 보니였는데 갑자기 등등 등등 드르르 하면서 어쩌다 보니 반주가 나오더니 갑자기 어쩌다 보니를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gasps> 그냥 거기서 일단 너무 소름이 돋았고, 우선 그리고 제가 이 층이었는데 제가 이럴 일이 없는데 제가 거의 맨 처음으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딱 이 스태프분들이 있고 이 층 이제 문이 이렇게 열려 있잖아요. 그 무대로 들어가는 문. 근데 멀리서부터 무대 세팅을 보는데 그냥 그 데이식스의 대표 청록 색깔이 이렇게 동그랗게 데이식스 모양으로 돼 있으면서 그 이제 이번이 삼백육십 도라서 각 멤버들의 이제 마이크가 이, 이게 네 구간으로 나뉘어가지고 이 무대를 바라보는 형태더라고요. 그리고 빛이 이렇게 쫙쫙 초록색으로 이렇게 쏘는데 그냥 거기서 일단 와 이거 대박이다, 미쳤다 약간 이러면서, 저 원래 혼잣말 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그냥 <laughs> 옆에 스태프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gasps> 미쳤다 하면서 그냥 너무 계속 감탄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층 십일 구역 십오 열 십이 번이었거든요. 근데 조금 걱정을 했어요. 좀 그 티켓팅 할 때 멀어 보여가지고 무대에서. 근데 생각보다 이게 거리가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이제 앞이랑 경사가 좀 있어서 그런지 잘 보이더라고요. 근데 조금 아쉬운 건 이제 스탠딩 때는 뭔가 그 현장감이 더 있었는데 좌석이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가만히 앉아있는 게 조금 아쉬웠다는 느낌? 그리고 제가 또 약간 옆에 제 주변 분들의 영향을 조금 원래 많이 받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옆에 분들이 더 신나시고 저도 막 신나서 이렇게 하는데 이번에는 사실 이제 그런 거 다 상관없고 어차피 이제 앞으로 볼 사람들도 아니니까 막 저 신나게 놀긴 했는데 제 주변 중 한 분이 너무 조용하게 가만히 계셔가지고 조금 뻘쭘했다는 <laughs> 그런 느낌이 있었고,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첫 곡에서 저는 오열을 했습니다. 첫 곡이 이제 처음에 등장을 하는데 일단 등장할 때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 각 멤버들이 어떤 약간 긴 터널 같은 통로로 이렇게 나오면서 카메라 보면서 막, 막 이런 거 하잖아요. 근데 그걸 하고 딱 이제 한 명씩 무대에 오른 다음에 바로 Welcome to the Show를 부르는데 저도 모르게 그냥 이렇게 오열. 오열까지는 아니었어요. 저, 저번 크리스마스 콘서트 때는 진짜 그냥 오열해가지고 와 이거 눈물 멈출 수가 없는데 이 정도였는데 약간 이번에 눈물은 조금 약간 귀여운 눈물? 한, 한쪽당 한 열 방울씩 똑똑똑 <laughs> 흐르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일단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무대는 일단 Welcome to the Show였고요. 그 다음에 그 어쩌다 보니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그게 너무 인상 깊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닛 활동할 때 원필, 영케이, 도훈이가 했던 Love Parade라는 제가 또 진짜 좋아하는 그 앨범이 있거든요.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앨범 중 하나, 앨범의 곡 중 하나가 우린이라는 곡인데 그때가 코로나 때 딱 뭔가 정신적으로 좀 힘들었을 때 그 노래 가사랑 그 무대 보면서 되게 힐링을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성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Love Parade를 이제 다 같이 부르는데 <gasps> 또 소름이 돋더라고요. 그 성진의 그 약간 허스키한 목소리까지 들어가니까 뭔가 새롭고 재밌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뭐가 있었지? 아, 그리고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다 보니까 뭔가 제가 그 엔에프라서 그런가 멤버들이 너무 멀미날 것 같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런 걱정이 살짝 들기도 했고, 그 다음에 음, 남겨둘 게가 없어서 조금 아쉽긴 했지만 어쨌든 이번에 신곡 발매됐을 때 나왔던 일곱 곡은 다 이제 불러줬고, 그리고 뭐 얼굴은 다들 말해 뭐해고 한 스물 몇 곡 정도 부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덟 시에 공연이 시작되고 열한 시 한 열한 시 정도에 끝났거든요. 그래서 세 시간 동안 막 즐기다가 왔습니다. 저는 나, 만약에 다음번에 또 콘서트가 있으면 전 스탠딩을 선택할 것 같아요. 왜냐면 스탠딩이면 그 바로 앞에서 보는 그 맛이 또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그 효과로 막 떨어지잖아요. 종이 이런 거 같은 게. 근데 그걸 또 약간 위에서 바라보는 게 저는 좀 더 벅차고 감동적인 그런 게 있더라고요. 물론 좌석이 편하긴 하지만 약간 현장감 파인 것 같아서 다음번에는 스탠딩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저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첫 콘을 갔는데 사실 이제 막콘이 좀 궁금해요. 왜냐면 첫 콘에서는 조금 뭔가 모든 거를 폭발하지 않는 느낌? 살짝 이제 중콘, 막콘도 남아있으니까 조금 살짝 자제하는 느낌이 살짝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좀 아쉽긴 했는데 다만 첫 콘에서는 스포를 당하지 않은 상태에서 모든 거를 처음 내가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또 아쉬웠던 부분은 제가 마이데이인 친구들이 몇 명 있어요. 근데 이제 개인적인 사정으로 콘서트를 못 가거나 이런 친구들이 있는데 다음번에는 꼭 다른 마이데이인 친구랑 가가지고 자리가 다르더라도 그 전에 이제 그 콘서트장 안에서 사람이 또 엄청 많거든요. 엄청 많아요. 그 미니 이벤트도 되게 많고 인생 네컷도 있고 공식 굿즈 파는 데도 있고, 그리고 이번엔 잠실 실내 체육관이라서 이제 야구장 쪽에도 이제 약간 먹을 것들이 있는데 전 약간 그 전에 같이 설레는 마음을 공유하면서 이렇게 사진도 막 찍으면서 그런 시간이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다음에는 꼭 그 마이데이인 친구들과 함께 콘서트를 가고 싶습니다. 물론 혼콘도 너무 좋았어요. 약간 나만의 고독한 콘서트 여, 콘서트 경험이랄까? 네, 그리고 저는 약간 사진이 그 무대 끝나고 사진 너무 찍고 싶은데 너무 다행히도 모든 이제 마이데이 분들이 너무 친절하게 사진도 다 찍어주시고 해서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고 행복하게 집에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아, 이, 또 이거 있다. 제가 저번에는 여덟 시 콘서트라서 스탠딩이기 때문에 진짜 겨우 맞춰서 일곱 시에 갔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조금 여유롭게 네 시 반? 다섯 시 정도에 도착했어요. 세 시간 전에. 조금 할 게 없었어요. <laughs> 기만 조금 빨리고 좀 할 게 없어서 만약에 좌석이다 하면은 그냥 시간 맞춰서 가거나 아니면 스탠딩이면 한 시간 반, 한 시간 전 반, 한 시간 정도 전에 가는 게 딱 좋지 않을까. 그 설렘도 유지하고 기도 빨리지 않고 무대도 이렇게 몇 번 찍으면서 그럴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드-, 제가 그토록 기다려왔던 데이식스 콘서트는 어제 마무리가 되었고요. 어, 이 또 추억을 안고 앞으로 제 일상을 또 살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영상은 제가 빨리 내일 편집해서 올릴 거거든요. 제가 지금 저번 콘텐츠가 이월 말에 올라가고 지금 삼월이 지나고 사월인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하면 안 되겠다 하고 우선은 데이식스 그 콘서트가 가장 최근이기 때문에 이것부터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전 또 오늘 <laughs> 친구와 약속이 있기 때문에 얼른 준비를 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